사무실에 죽치고 앉아있어봤자 뭐하냐. 이렇게 바람도 쐴 겸.
아, 난 재수도 없지. 왜 하필 발령 나자마자 살인사건이야, 살인사건이.
실종사건이라며.
아니, 살인이에요. 그 시체만 발견 안 됐지 위에서 쉬 하고 있거든요.
위에서?
아니, 그 실종자가 그 데니얼 리 박사래요. 그 아시죠? 그 노벨상 후보에 올랐던. 아니, 평소처럼 개장 전에 청소하려고 왔는데 다른 거는 다 꺼져 있는데 이거 이 관람차만 이게 혼자 돌고 있더래요. 그래서 왔는데 이게 이 모양이 돼 있으니까 아유.
근데 이 피가 데니얼 박사 피라는 건 어떻게 안 거야?
그러니까 놀이동산 저 인근에서 차 한 대를 발견했는데요. 확인해 보니까 데니얼 박사가 그날 호텔 통해서 렌트한 차였더라고요. 그래서 차 안 운전석에 남겨진 DNA와 피 속 DNA를 대조해봤는데 일치.
내 시체는 사라지고 없다.
예.
그 시간에 폐장된 놀이동산에 있었다는 거는 누군가를 은밀하게 만났다는 건데. 근데 이거 뭐야? 이거 지퍼 같은데?
관람차 안에 떨어져 있었어요. 약간 잠바 지퍼 같은데. 그래서 호텔 CCTV 확인해보니까 박사님은 그날 또 양복 입고 나가셨더라고요. 아무래도 범인 옷에서 떨어진 것 같아요.
박사 숙소 어디야?
지금 뭐 다 확인했는데 침입 흔적은 없더라고요.
이거 다시 한번 보여주세요. 스톱. 이 여자 찾아서 이 시간에 통화 내역 알아봐봐.
아, 어이.
누구시죠?
아, 누구기는 청소하러 왔지. 여우던 아줌마가 몸이 조금 안 좋다고 해서 나 대신하려고 왔구만. 예.
아, 저기요.
어머, 손님이 계셨구만. 예. 아유, 날라는 저 신경 쓰지 말고 저 볼일들 보라고. 예? 네, 그래.
엄마가 보내신 것 같아. 가끔 이러셔.
그만 갈게.
어.
엄마, 집이 아주 겁나 넓으네. 예? 아니 이게 월세요, 전세요? 설마 자가는 아니겠지?
아, 저기 어머니께서 보내신 것 같은데 전 남의 손에 청소든 뭐든 맡기는 거 안 좋아해서요. 죄송한데 그만 나가주십시오.
나가 아주 그냥 집안을 반득반득 그냥 광인하게 닦아갖고 미끄러져 자빠지게 맹글어 놓을 테니까 기대해봐. 이게 아유 총각 일 봐. 나 일 방해하지 말고 그래요. 예, 나 저 옷 갈아입으러 간다다.
팀장님! 아니, 팀장님! 아니, 왜 증거품을 다 제출하냐고요? 그럼 수사를 어떻게 해요?
아 몰라, 일단 제출하고 확인받고 가거라 너나.
아, 이게 말이 돼요?
아니 내한테 와 그러노 진짜. 아니 정말 저 아이고 사고뭉치 진짜. 야 고마워하자고 전화 받아라.
네. 아유, 진짜.
예, 사고 뭉칩니다.
선배, 데니얼 박사가 통화한 사람 알아냈어요.
아, 그래? 야, 잘했다. 불러봐봐. 성요한? 성요한?
근데 정확한 상태는 수술 집도의한테 물어보시는 게. 성요한 선생 아직인가요?
왜 나 치고 집도의 아니야?
여보세요? 경찰이 무슨 일이시죠? 네. 여기까지 마시고 문 닫고 가시면 됩니다.
응? 예, 그래요. 아이 저 그러고 그냥 가려고? 안 돼, 안 돼. 아유 얼마나 쌀쌀한디. 이거 따뜻하니 뭐요? 이거 걸치고 가야죠. 자, 입고 가. 입고 가야 돼요. 그래, 그래. 잘 가요. 예. 아이고, 칼바람이 그냥 쌩쌩 불었었네, 그냥. 응? 응. 아우, 뭐들 이렇게 많이 들었. 아이고, 세상에. 이는 놈이 통도 크구만, 그래야. 조금만 더 일하면 아이고, 포도씨 되겠는데. 예.
성요한 씨, 데니얼 박사 알죠?
데니얼 박사를 모르는 의사도 있나요?
아, 개인적으로는 모르는 사이다. 잠깐만요. 010.
받으세요. 데니얼 박사가 이 번호로 전화를 했더라고요.
잘못 걸려온 전화를 받은 적은 있습니다만
아, 성요한 씨는 잘못 걸려온 전화를 3분 23초나 받아주시나 보죠?
전 바로 끊었습니다. 끊기지가 않았나 보죠. 용건 다 끝나셨으면 이만 가보겠습니다.
월요일에 뭐 하셨습니까? 아, 나치국 환자일로 찾아왔었는데 그때 출근을 안 하셨더라고요.
몸이 안 좋아 출근 못했습니다. 지금도 병가 중이고요.
일요일 저녁에 뭐 하셨어요?
몸이 안 좋았다고요. 그 시간에 뭘 했겠습니까? 집에서 쉬고 있었습니다.
증언해 주실 분 있죠?
대체 왜 이러시는데요?
데니얼 박사가 실종됐습니다. 저희는 살인사건으로 보고 수사 중입니다.
친구가 같이 있었습니다.
그 친구분 성함하고 연락처 좀 적어주세요. 여기 왼쪽 적어주세요.
더 궁금한 게 있으면 정식으로 출석 요구하십시오.
아니, 성요한 씨. 성요한 씨!
잘 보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선생님. 어? 이상해요, 선생님.
아, 정수기야!
고 형사님!
어딜 그렇게 급하게 뛰어가?
저희 증거품 치국이 손가락 아니에요.
뭐?
사건 나기 일주일 전쯤에 같이 낚시를 갔었는데 그때 낚시 바늘이 치국이 손가락에, 분명 치국이 손가락에 찢긴 흉터가 있어야 되는데 없어요.
그럼 이게 딴 사람 손가락이라는 거야? 일부러 남의 손가락을 놔뒀다. 그럼 나치국 손가락은?
그거 저도 잘...
구치소에 성당에 있었지.
네.
십자가.
형사님!
날 보아야죠.
응? 저거는 무엇이라? 아, 그려. 하던 길에 그냥 이거 싹 다 저거도 닦아버려야지. 그래야 잘 비야지. 그래야 이 집에서 쭉 일할 수 있겠지? 예, 그래야. 이건 내려가야 되는구나. 예. 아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예, 예. 응? 잠겨졌나? 이 열쇠가, 아니, 어떻게 하는 거야? 왔는가? 어, 어찐가? 반딱반딱 빛이 나지? 예. 예. 어예, 아이고, 언제 벌써 시간이 저리 가버렸네. 난 이제 그만 가봐야 쓰겠네. 갈게. 응.
이거 가져가셔야죠.
예?
지난 13일 산책 나간 A양이 귀가하지 않자 가족들이 경찰에 실종 신고를 했지만 결국 싸늘한 죽음으로.
아이고, 무슨. 그래. 그래도 우리 손주 사위 실적 올려줘야지. 예, 에휴.
제가 여기 찾아볼게요.
아, 정승경, 아, 갑자기 무슨 일이야?
나중에 말씀드릴게요.
아니, 도대체 뭐 찾는 건데? 아, 신부님. 안녕하세요, 신부님. 정승경, 미사 끝나고 다시 오자. 도사님, 미사 끝나고 다시 오자. 아니, 지금 1시간 끝났는데 지금. 아우, 정말.
아, 저런 새끼들 미사 먹는 게 뭐가 중요한데? 아니, 사람 죽여놓고 저 온갖 쓰레기 같은 새끼들이 기도만 하면 다 죄가 없어져? 천단가?
아, 무슨 말씀을 그렇게 하십니까 또?
아, 그렇지 내 말을 어떻게 했는데?
아, 조용히 좀 하시라고요. 좀 제발. 이런다고 뭐 해결되는 거 아니잖아요.
형사님,
아, 왜?
그거 뭐죠?
사다리 갖고 와. 사다리 얼른!
너희는 모두 이것을 받아 마셔라. 이는 새롭고 영원한 계약을 맺는 내 피의 잔이니 죄를 사하여 주려고 너희와 많은 이를 위하여 흘릴 피다. 너희는 나를 기억하여 이를 행하여라.
형사님! 고형사님! 형사님 왜요? 뭐가 있어요?
아이고, 뭐 희한한 거죠 이게. 응? 야, 둥근해, 둥근해, 어서. 아이고, 응?
아, 뭐, 시방 여기까지 쫓아온 것이요? 아이고, 어디, 아이고.
무슨 일 있어? 혹시 친구?
치국이 옷이랑 흉기를 찾았어요.
그래? 뭐 좀 나왔어?
아직 모르겠어요. 결과 나오면 알려주겠대요. 저 좀 나갔다 올게요. 어르신! 아, 아주머니! 어르신! 어르신! 어르신 여기 계세요? 어르신! 어르신! 어르신 여기 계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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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르신! 어르신! 누구야?